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제 마일리지 섬에 가서 개구리 좀 찾아오자. 어때? 개구리 찾으러 고고잉. 과연 이번 섬의 친구는 누구일지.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어디 갔지? 아니, 친구 어디 갔어? 헉, 여기 있다! 잠깐, 얘 누구야? 일단 개구리는 아니다잉? 에이, 개구리는 아니야. 아, 그러게. 소 머리뼈 쓰고 소 만나지는 거 아니야? 소면 어떡하냐? 염소였어. Oh my god. 좀 그렇긴 하네. 왜 쓰레기래? 이거 내가 쓴 거 아니야. 이거 준 거야. 개구리색이라고? 안 통하지. 난 개구리만 받아. 내가 무서워서 도망가는 거야? 버려. 안 무서워한대요? 쭈쭈 쭈쭈 쭈쭈. 난 그런 잔인한 짓 못해. 얘 위에 있으면 구덩이가 안 파지네요. 야, 빌리야 비켜봐라. 아, 팔려 그러는 거 아니야. 우연히 겹쳤어 동선이. 아, 장난해? 아, 뭐해? 아, 철 손실내서 천손실. 아, 나 안 되겠다. 광부한테 제일 열받는 짓을 해버렸어 제가. 일로 와봐. 넌 죽었어. 돌 캐는 걸 감히 방해해? 지금이다 이 자식. 묻어버려. 어짜. 무빙 보소 이 자식. 어짜. 비켜 씨. 어짜. 넌 죽었다 씨. 평생 여기 가도 살아. 감히 내 철을? 어짜. 넌 평생 여기 있어. 이렇게 한 다음에 염소는 풀을 먹을 거 아니야. 맞죠? 여기다가 잡쳐놓고 이 상태로 가야겠다. 이 자식이 나 철 캐는 거 겁나 방해했어. 아사한다고? 다 인과응보야. 어? 제가 먼저 나한테 먼저 그랬다고 손뼉 날렸다고. <gasps> 젠장! 안 돼! 아, 오지마! 아이씨! 벌이 나온 사실을 잊고 있었어. 젠장. 개구리 나올 때까지 계속 돌려. 계속 돌려. 계속 돌려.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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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아, 나 악어네. 하만가? 에이, 젠장을 돼지인가?
물고기 잡는 내 섹시한 모습 보고 싶어? 한 번만 보여준다 진짜. 낚시 잘하는 누나 어때? 어짜 봤지? 한 번에 잡는 거 봤지? 이게 누나야. 뚜둠칫 뚜둠칫 둠칫 뚜둠칫 뚜둠칫 둠칫 뚜둠칫. 봤지? 완전 잘 됐지? 제발. 앙 개굴띠 앙 개굴띠. 잠깐만, 분홍 색깔 헉, 뭐야? 쥐가 있는데? 쥐가 귀엽지만 저희 목표는 개구리 마을이기 때문에 쥐는 빼. 두근두근 누가 있을 것인지. 제발 개구리 있었으면 좋겠다. 어! 아, 바보야! 이걸 흔들면 어떡해! 아, 또 눈탱이 밤탱이 됐어. 이런 젠장을. 어우, 열받아. 어우, 열받아. 근데 이거 액땜이야. 새로운 친구 분명히 개구리다잉. 누가 악어라 그랬냐? 누가 악어라 그랬냐? 새로운 친구 악어 하니까 악어 나오잖아. 이런 젠장을 누가 악어라 그랬어? 어우, 입술 봐. 어우. 나 두단이야, 두단이. 응, 난 갈 거야. 잠자리채로 후려치라고? 헉, 어떻게 그런 말을. 헉! 헉! 헐, 왜 이거 시켜요, 님들? 너무한 거 아니야? 어떻게 이런 걸 나한테 시킬 수가 있어? 헉! 어머, 고개 숙이는 거 봐. 인사 잘하신다. 너무 인성인가? <laughs> 아, 깽깽 봐, 깽깽 봐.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저기 있다. 어, 뭐야? 빨간색 머리인데? 잠깐만! 타코야끼 뭐야 이거? 문어는 걸러! 잠깐, 분홍색이야 일단. 코끼리인가? 뭐야? 잠깐만! 아니, 뭐 문어만 나와. 뭐야? 아니, 문어 2연속 실화야? 아, 근데 좀 얘 이쁜데요? 내가 개구리 마을이라는 야망만 없었어도 데려가는 건데, 그치? 뭘 오징어로서 문어가 나와, 이씨. 근처에 불도 있겠다. 타코야끼 기억이요? 어딜 도망가. 어쩌. <laughs> 아, 좀 착한데? 박수 쳐주는데요, 얘? 데려갈까? 아니야, 아니야. 마음 흔들리지 마. 난 개구리만 얻을 거야. 호요요요요요. 뭐야, 이거 내 심장 소리 아니야? 오른쪽에서 발소리 나는 것 같은데? 아닌가? 어디서 친구? 누구야? 누구야? 어? 아, 나 멍청이야. 아!
아, 알선 이거, 아, 여행권 날렸어. 이런 젠장아. 아, 겁나 두근두근 하면서 갔는데. 난 내 발소리가 내 심장 소리인 줄 알았잖아. 으짜. 어씨! 으짜! 일부러 맞아준 거예요. 아이씨, 젠장할. 개열받네. 젠장. 빨리 새로운 주민 알고 싶어. 너무 궁금해. 젠장, 젠장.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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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개굴, 개굴, 개구리. 아, 설마 산문어 나오겠어? 헉? 잠깐만, 저 귀 뭐야? 고양이 같은데? 고양이 헤어이. 이거 고양이 이쁜데요? 아, 근데 고양이, 아, 이쁘긴 한데. 아, 아니, 난 근데 개구리 마을 만들어야 돼, 나는. 일단 데려가? 아니, 개구리를 데려오긴 해야 되는데 개구리가 안 나와요. 이런 젠장을. 그냥 눈치 줄까? 아니면 계속 말 걸까? 잠자리채로 때리는 건 좀 잔인하잖아. 에바야, 잘 가라, 이씨. 잘 가라, 이씨. 에바야, 너부터 가야겠다. 웃지마, 이씨. 정드니까 웃지 말라고! 그런 슬픈 눈 하지마. 제 존재감이 그렇게 희미한가요? 안 되겠다. 너가 가! 에바 대신 너가 가! 에이씨.
야, 이건 에바지.
어머, 완전 나 때문에 풀 죽었어. 안 되겠다. 코돌이 어디서 코돌이?
본인이 나가시려고 모든 동물한테 눈도장 찍히는 중인가요?
이렇게 된 이상 아까 내 집 근처에 돌아다니던 그 수상한 사람, 그 사람을 보내야겠어. 안 되겠다. 잠깐만, 잠자리채 있어. 나 이거 잠자리채로 했다가 정당방위 맞으면 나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에라 이씨. 어쩌 어쩌. 어우씨, 무서워서 에임이 자꾸 빗나가. 어쩌. 이 자식을 보내야겠다. 안 되겠다. 너다 이 자식아. 너다 이 자식아. 이씨. 갖다 버려. 씨. 아, 뭐야. 아, 뭔가 느끼해. 씨. 될 때까지 한다. 될 때까지. 될 때까지 한다. 씨. 멘트가 마음에 안 들어. 어, 뭐 이런 취미가 없다고? 어, 뭐야. 우유. 어, 뭐야. 나 저 말도 별론 것 같아 너무. 어쩌. 몇 번이나 맞는 걸 좋아하는 것처럼 보였나? 졸지마? 뭘 터무니없는 오해야. 나도 너 싫어. 뭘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돼. 이씨. 얘 내가 이거 좋아하는 줄 아는 거 아니야? 뭐야, 안 되는데요, 님들? 뚝배기 깨질 때까지 해야 돼? 어우 씨, 뭐야, 잠깐 머리를 왜 내밀어. 어우, 어짜. 나가 떨어질 때까지 해야 돼?
듀단아? 으쳐.
어? 어!
잠깐만! 이러고 패야 돼? 아, 잠깐만! 이게 맞아? 이렇게 패도 돼?
듀단아.
머리에 피 나는 거 아니야?
가둬놓고 패기.
근데 멘트 보니까 계속 더 패도 될 것 같아. 오! 우유, 우유, 우유. 근데 이거 언제까지 때려요? 진짜 하루 종일 패도 안 나간다고? 어이구야.
게시판에 이사 보내는 법 링크 걸어놨어.
너무 많이 때렸어. 아, 나는 이렇게까지 때리고 싶지 않았는데. 잠자리채 보유, 나쁜 인성 보유. 홀리 쉣!
듀단아, 때리지 말라고 유우.
됐다. 아니 근데 보내려면 어쩔 수 없어. 원래 이별에는 아픔이 따르는 법이라고. 아픔이 이런 아픔일지 모르겠지만. 안 돼! 들어가! 오, 좀 화났어. 나도 싫거든? 갑자기 열받는다 얘. 이야기 하고 싶은 기분이 아니래. 점점점. 아, 이런 젠장! 보통 녀석이 아니구만. 어? 보통 녀석이 아니야! 씨. 됐다, 됐다, 됐다. 오, 보내, 보내, 보내. 티처. 미안하지만 좀 가져야겠어. 나 그런 느끼한 타임이 진짜 별로야. 선물 주자. 저 능욕하는 거지. 이거를 준 다음에 쓰레기를 주는 거야. 선물. 됐다. 요건 안 돼. 됐다. 이 자식 내일이면 아주 그냥 깜짝 놀랄만한 선물이 들어올 것이요. 잠깐만, 그럼 걔 에바도 아직 그러고 있는 거야? 축 처져가지고? 미안해라. 아직 차례 안 됐는데. 아니네. 그냥 잘 놀고 있네요, 에바. 아무렇지 않네요. 제가 다름이 아니라 상담을 받고 싶어요. 아, 저 티처 저 사람이 조금 이상해요. 조금 성향이 이상한 것 같아요. 말버릇이요. 부탁해야지 이게 뭐라고 하겠지? 헉, 바로 연락한대. 헉, 옷차림도 마음에 안 들었어. 옷차림. 네, 무난한 옷으로 갈아입으라고 말씀드린대. 씨. 온 김에 이거 듣고 가자. 섬의 평판. 발전도, 자연, 매력. 나 지금 이성이야? 네가 나의 섬에 대해서 뭘 알아, 이런 젠장할. 뭐?
이 자식 굉장히 일을 잘하는구만. 어떻게 알았지?
네가 온통 두드려 까서 주민들이 너 민원 넣었나봐.
이거 내가 정치당하는 거 아니야?
이게 난지하수처리도의 현실입니다. 김두단 도지사님.
아니, 난지하수 처리도 아니야. 저런 쓰레기통에서도 잘 지내는 주민을 왜 보내냐? 나비보베따오 빰빠밤빰 나비보베따오 빰빠밤빰.